더 백룸, noclip 현상으로 인해 미지의 이 세계에 갇힌다는 괴담. 오늘 저는 과연 백룸 공포를 제대로 느낄 수 있는 마인크래프트 백룸에서 무사히 탈출할 수 있을까요? 자, 오늘은 백룸 공포를 제대로 느낄 수 있는 마인크래프트 세계에서 생존을 진행해 보도록 할 건데요. 좋아. 그러면은 먼저 백룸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백룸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질식 데미지, 이렇게 모래나 자갈을 사용해서 질식 데미지를 받으면은 백룸 세계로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오, 그런데 기대가 되는 게 벌써 이 화면부터 뭔가 굉장히 공포스러운 분위기가 많이 나고 있어요. 좋아, 그러면 이렇게 모래 설치하면은, 어? 뭐야? 질식 데미지를 받자마자 기계 소리가 들리더니, 야야야야야, 아니, 오! 나 지금 백룸으로 빨려 들어간 거야? 오케이. 좋아. 아니 뭐야. 오, 왜 이렇게 어두워? 하! 오, 지금 이렇게 백룸? 백룸 안으로 들어왔는데, 아니 그래픽, 이게 마인크래프트가 맞아? 그래픽이 굉장히 사실적입니다. 뭔가 약간 옛날 비디오 테이프? 같기도 하고, 백룸 영상들을 봤을 때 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그런 디테일까지 완벽하게 잘 재현이 된 것 같아요. 살짝 화면이 이러니까 아날로그 호러 같은 느낌도 나는 것 같고요. 좋아, 그러면 좀 뛰어볼까? 오! 아니 번개 모양 표시 뭐야? 좋아, 뛸 때 뭔가 퉁퉁퉁 거리는 소리도 나고, 여긴 너무 어두운데 뭐 밝힐 수 있는 방법 없나? 나 횃불이 없는데? 오! 야야야, 일단 아무거나 눌러봐. 오! 오케이. R키를 누르니까 손전등이 켜집니다. 아니 근데 불이 갑자기 왜 이렇게 꺼진 거야, 무섭게. 그러면 일단 여기 백룸 끝이 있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한번 오늘은 여기 <laughs> 마인크래프트 백룸 세계에서 탈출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배고픔이 많이 차있긴 한데 여기서 식량을 구할 수 있을지 없을지도 잘 모르니까 뛰지 않고 천천히 구석구석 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도대체 어디까지 발전을 하는 거야? 좋아, 좀 천천히 이렇게 앞으로 가보자. 굳이 뛰지 않아도 이런 식으로 구석구석 살펴보면서 탈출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뭔가가 나타났을 때만 뛰도록 할게요. 뭐 없고 이쪽으로 쭉 가볼까? 오? 뭐야? 뭔가 반짝이는데? 저기다, 저기. 저기로 왠지 가야 될 것 같아. 응? 확실히 이 백룸 공간, 이런 공간을, 어? 여기 화살표가 있네? Liminal space? 라고 불렀던 것 같은데 이런 공간이 주는 공포감이 진짜 확실하게 있는 것 같습니다. 묘하게 기분이 진짜 나빠요. 조금 전에 화살표도 봤고 손바닥 표시도 봤는데 이쪽으로 쭉 계속 가면 되나? 왜 이렇게 숨 막히는 것 같지? 화면이 이러니까 진짜 몰입감이 장난 아닙니다. 뭔가 제가 진짜 그 옛날 캠코더? 캠코더 같은 장비를 들고 여기 세계에 빨려 들어온 것만 같아요. 여기 또 화살표가 있는데? 혹시 모르니까 벽에 한번 붙어서 가봐야겠다. 갑자기 벽에 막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리고 지금 뭔가 클릭해서 블럭을 캐보려고 해도 뭐 그런 거는 되지 않습니다. 오, 이 얼굴은 또 뭐야? 어!
Can I get to the front office, please?
오, 야야야야야. 어?
To the front office.
여기 뭐야?
Thank you.
어? 지금 여긴 좀 캐지는 것 같은데? 아, 아니구나. 그냥 우클릭. 오케이. 보니까 이런 식으로, 오, 중간중간 상자 같은 것도 있네요. 이거는 배고픔 채우는 용도겠지? 조금 더 맛있는 거 주지. 그래도 뭔가 이렇게 들고 있으니까 이렇게 때리는 모션도 나오고 조금 마인크래프트 느낌이 나네요. 아, 좀만 뛰어보자. 오! 야야야. 뭐야? 오!
오케이. 뭔가 이상한 사이렌 발견? 사이렌이 울리고 있고 여기에는 문이 있는데 이거 열리는 건가? 열리진 않고요. 그 다음에 창문 그림도 있고 바닥에는 이렇게 수상한 무늬도 있는 모습. 오, 이런 좁은 길. 좋아. 이런데 보니까
Can I get to the front office, please?
상자가 있네.
To the front office. Thank you.
오, 어? 뭐지? 방금 저기 벽이 약간 검은색으로 변한 것 같았는데? 오? 여기 좀 벽지가 다르다. 이쪽에 뭔가 나갈 수 있는 길이 있지 않을까? 뭔가 점점 소리가 이상해지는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점프도 못하는구나. 보니까 여기 보이는 번개 표시? 이게 기력? 기력 같습니다. 이게 다 다르면 또 뛰지 못해요. 오케이, 화살표. 이쪽? 진짜 뭔 소리야. 오! 뭐야? 여기 완전 다른데? 느낌이? 어? 똑같은 곳이 반복되는 건가?
Can I get
오케이. 이번에 또 안내방송 같은 게 나왔는데 이번에 나오자마자 바로
Be my friend, my friend. Will you be my friend?
끊기고
Be my friend, my friend. Will you be my
오, 이상한 소리가 들려옵니다. 어야, 허!
To the front office.
오!
Thank you.
와, 아니 진짜 이게 뭐야. 뭔가 느낌이 슬슬 나올 것 같은데 뭔가 큰 게.
Will you be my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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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To the front office. Thank you.
오, 오케이. 뭔가? 지금 이렇게 천장에 구멍이 뚫려 있는 공간 발견? 내가 설마 이런 데에서 빨려 들어온 건가? 뭐야? 화살표? 바닥? 바닥 쪽을 가리키고 있었는데? 뭐야, 이 소리는 또. 어? 오케이. 지금 여기서? 이번에 뭔가 좀 다른 아이템 발견? 이것도 뭐야? 오! 뭐야 여기는? 좋아. 처음 보는 공간 발견? 여기 바닥에 있는 이 무늬는 그 사이렌이 있는 곳에서 봤는데 여기 이 무늬는 또 처음 보네요 아예? 근데 이 두 개가 같이 있다고? 오! 오케이! 뭐야? 탈출구인 건가 여기가? 좋아? 지금 이렇게 끝없는 백룸 공간에서 뭔가 완전 다른 느낌의 공간으로 이동하는 성공? 오! 야야야. 좋아. 여긴 어디야? 이렇게 뭔가 굉장히 또 분위기가 다른 약간 지하 주차장 같은 공간으로 이동됐어요. 좋아, 일단 여기 통조림 먹고.
여기서 먹을 거 충분히 얻고 빨리빨리 뛰어다녀보자. 아니, 이거는 뭐야? 물이 이렇게 샌 거야? 근데 백룸 공간만 있는 게 아니었구나. 좋아, 여기서 그러면은 또 한번 나갈 길 찾아보자. 여기는 근데 이런 식으로 먹을 게 있는 상자가 굉장히 중간중간에 많이 있는 모습이네요. 여기도 불이 막 꺼져? 오, 뭐야? 여기는 완전 지하 주차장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좋아. 뭔가 좀 미로 같지 않고 트여있는 공간으로 오는데 성공? 오, 진짜 왜 이러세요? 앞으로 쭉 가보자. 이렇게 가는 게 맞나? 응? 뭐야, 뭔 소리야? 아니야, 아니야, 뭔가 이상해. 여기는 끝이 없는 것 같지 않나요? 보니까 앞으로 가도 가도 지금 끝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옆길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오! 왜 불을 끄세요? 헉! 그리고 이 소리는 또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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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가 나오기도 하는구나. 뭐야? 여기도 이런 사이렌이 또 있어. 응? 오! 야야야. 나이스! 어?
오케이. 여긴 또 어디야? 파이프가 이렇게 있고 그냥 쭉 직진하면 되는 곳인 건가 여기는? 오, 그래도 두 번째 공간은 첫 번째 공간보다 확실히 빠르게 이렇게 탈출하는 데 성공했고요. 야야야, 아니 여긴 이렇게 하면 끝이 있는 거 맞지? 오케이, 일단 뛰어보자. 오! 어? 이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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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공간이 휘고 있는 거야? 허! 오. 와. 아, 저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진짜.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또 이러네. 몰라, 몰라. 일단 뛰자. 어? 어? 야야야! 오! 허! 아니 여긴 또 뭐야? 물? 이렇게 뭔가 이렇게 굉장히 수영장 같은 공간으로 들어오는데 성공? 이런 데를 풀룸이었나? 그렇게 불렀었던 것 같은데? 아니 진짜 이거 뭐야? 어? 여기는 라이트가 물에 젖어서 안 켜지는 거야? 오케이, 그래도 라이트가 안 켜져도 굉장히 밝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어! 어, 뜨거! 어, 뜨거! 어? 아니 이제 물에 닿으면 안 돼? 오, 야야야. 오케이. 안 닿고 가야겠다. 근데 그러기엔 또 한계가 있는데? 어, 뜨거.
응? 뭐야? 물소리? 야야, 건너갈게, 건너갈게. 오케이, 벽에 붙어서 천천히 한번 이동해보자. 오! 뭐야, 방금 뭐가 물에 빠졌는데? 아니 이거 물에 닿으면 너무 아파서 이동의 제약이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야, 이게 계속 뭔 소리야. 오! 근데 뭐야? 오케이. 보니까 방금 그 소리가 날 때 물에 빠지면은 데미지를 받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그 소리 날 때 물에서 빠르게 움직여야 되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나이스. 어? 다시 좀? 여기? 밝은 풀로 나오는데 성공? 하늘이 왜 빨개지는 거지? 이 소리가 나면? 소리 난다. 뭐야? 그 소리가 나도 데미지를 받는 것 같은데? 오? 밤이다. 이렇게 밤도 되는구나. 그러면은 그 소리는 그냥 시간이 바뀌는 걸 알려주는 건가? 뭐지? 근데 밤에는 물에 빠져도 데미지를 안 받는 거 같네? 오케이, 알았다. 이 빨간색 하늘일 때만 그렇게 데미지를 받는 건가? 좋아, 그러면 지금 이때 빨리빨리 뛰어다녀. 지금 이렇게 밤일 때 물에 빠져도 데미지를 안 받으니까 이때가 절호의 기회인 것 같습니다. 라이트를 못 켜는 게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괜찮아. 오! 아니 뭐 여기는 완전 이렇게 개방돼 있네? 야야야야야. 빨간 하늘이다. 오! 뜨거. 밤이 좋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침? 좋아. 아침도 데미지를 안 받는구나. 일단 빨리 움직여. 야야야. 오케이. 지금이다. 근데 뭔가 체감되는 거는 아침 때보다 밤이 훨씬 더 긴 것 같습니다. 밤에는 좀 더 이렇게 여유있이 많이 돌아다녀도 잘 시간이 안 바뀌는 것 같아요. 또 점심이야? 보니까 여기 풀룸은 아침 한 번, 점심 한 번, 밤 한 번, 점심 한 번 이런 식으로 뭔가 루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와, 빨리 감기도 아닌데 다리 되게 빨리 움직이네. 뭐야, 나 이제 먹을 것도 없는데? 빨리 찾아야 돼, 빨리. 출구, 출구. 분명히 출구가 있을 텐데 내가 놓친 게 있나? 뭔가 이런 구조물이 있는 곳? 그런데 진짜 확실한 거는 지금까지 마크에서 느낄 수 없었던 그런 공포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이런 분위기로 압도하는 그런 공포. 근데 생각해보니까 마크에서 이렇게 이런 오르막을 구현할 수가 있나? 오? 아니, 올라가지네? 허! 아니, 뭐야? 그런데 여기 풀룸? 이 수영장 공간이 지금까지 나왔던 공간들 중에서 힌트 같은 것도 크게 없는 것 같아서 탈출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왜 계속 똑같은 데가 이렇게 나오는 것 같지? 여기 뭐지? 처음 보는 공간 같은데? 이런 곳이구나. 왔었던 적이 있었나? 체력이 이제 한 칸밖에 없네. 이러다가 여기서 죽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소리가 들리는 쪽으로 가봤나? 오! 뭐야? 어? 완전 처음 보는 공간 발견?
아니, 계단이 여기 왜 있지? 계단 맞지 이거? 약간 다이빙하는 장소인 건가? 그런데 일단 보니까 여기 위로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좋아, 좋아, 좋아. 여기가 탈출구야? 오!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어디로 가야 돼? 일단 지금 물에 빠지면 안 될 것 같은데? 빨간색 하늘이라? 그러면은 조금만 기다렸다가 물 건너보자. 좋아. 이제 여기서 물 건너보자. 오! 또 다음 뭐가 있나? 오! 어? 오케이. 뭐야, 드디어 탈출한 거야? 자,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속 소름끼치게 재현된 백룸에서 무사히 탈출하는 데 성공했는데요. 그럼 이번 영상도 재미있었다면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